앞뒤 V넥 나시 상의, 이거는 뭐라 해야 되나, 나시 원피스 아니다, 나시 뭐라 티셔츠 이름 뭐라고 적을까요? 나시 이름 이거 쌤 이름 적어봐.
나시 티셔츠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이게 약간 스판 있는 옷을 할 거예요.
네, 약간 니트.
소재는 니트로. 색상은?
색상은 회색.
회색, 회색. 뒷판부터 먼저 할게요. 앞뒤 다 V넥으로 이렇게 하는데 쌤 여기서
바느질 할 때 쫙 다 해놓고
이 부분은 진동선에서 6.5 내지 7cm 정도 올라가서 V로 하고, 여기는 견갑골을 중심으로 해서 0.5 내지 7cm, MP 여도 0.5 내지 7cm 진동으로, 요 넓이는 어깨 넓이에서 1.5 들어가고 여기는 2cm 들어가서 이렇게 되고, 여기도 1.5 올리고, 그 다음에 허리선에서 허리선 WL선에서 2cm 올려서 허리선으로 잡으면 좋아요.
바느질 할 때는 큰 거 먼저 딱 하고 봉제 들어갈 때는 작은 거 먼저 해야 돼.
그러면 뒷판은 됐고요. 앞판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목점에서 5cm 내려오면 너무 평범하고, 여기서 8cm 정도 내려와서 BP점을 중심에서 2 내지 3cm 요것만 잘 숙지하시면 상의 옷 만드는 데 예뻐요.
오늘 옷을 한번 재야 되겠다. 나도 똑같은 스타일 아니?
여기도 BP점을 향해서 0.5 내지 0.7, 그 다음에 앞진동에도 BP점을 향해서 0.5 내지 0.7 그렇게 해서 이렇게 라운드를 그려주시고, 여기도 underarm 다트 5cm 해서 3cm를 2.5 내지 3cm예요.
똑같은 스타일 아니?
이거는 실제로는 가슴 둘레를 24로 나누면 다트 분량이 나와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 4.5, 5.5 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평범하게 2.5인데 실제로는 66 사이즈 정도 하는 것도 3.5가 나와요. 5 사이즈는 2.7, 뭐 3cm 되는데, 그래서 편안하기 위해서 보통 2.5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BP점을 해서 요 세 개가 같이 되도록 이렇게 잡고, 여기도 동일하게 허리선에서 2cm에서 사선을 그리고 라운드로 이렇게 그려주면 이게 훨씬 예뻐요. 근데 약간 가슴이 있고 배가 있는 사람은 5cm 들어와서 사선을 그려서 요 디자인이 이렇게 앞으로 요는 V로 이렇게 약간 마름모꼴로 해서 이렇게 하고, 뒷판은 5cm 더 크게 해가지고 앞으로 넘어오도록 하면 요새 유행하는 V넥 티셔츠, 민소매 V넥 티셔츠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름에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